자, 일단 루닛 같은 경우에는 오늘 칠 퍼센트 주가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데 거래대금이 지금 이천억 원이에요. 자, 이천억 원의 거래대금으로 지금 위아래로 흔들고는 있지만 십일선 위로 주가가 버텨주고 있다. 누군가가 지금 주가 방어를 십일선 위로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에 윗꼬리 달리고 그 다음에도 또 윗꼬리가 두 번이나 달렸어요. 단기적인 윗꼬리가 두 번이 달렸는데 주가가 왜 안 빠지죠? 특히나 이때는 거래대금이 이천오백억, 그 다음 윗꼬리에는 이천억이요. 자, 이 거래 동안 수천억 원의 거래대금이 터졌다는 것을 우리가 이 윗꼬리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왜 안 빠지냐라는 거예요. 빠질 수가 없지. 왜냐면 여기서 돈을 썼기 때문에. 자, 보세요. 어, 십일월 이십일일 장대 음봉이 떴을 때 삼천억 원의 매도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오일에는 사천억 원이요. 쉽게 말하면 삼천억 매도하고 사천억 원의 매수세가 곧바로 들어왔다. 돈을 썼다는 게 명확하게 보이죠. 돈을 썼는데 주가는 안 올랐어요. 왜? 왜냐? 이때 음봉이 떴던 거랑 같은 이유인데 지금 윗꼬리 달린 이유가 이때 음봉이 떴던 이유랑 똑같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금 이 루닛 같은 경우는 밑에서 매집이 들어오고 있어요. 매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왜 매집이냐? 첫 번째, 제가 잠시 뒤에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지만 여러분들 같으면 루닛 이렇게 빠지고 있을 때 매수하고 싶나요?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한 날 한시에 약속을 하고 이날 매수하자 이럴 수 있어요? 그런 생각이었다면 벌써 뭐 이렇게 빠지지 않고 한번 이렇게 올랐겠죠? 계속 빠지지 않습니까? 누구는 이날 매수하고 누구는 이날 매도하고 누구는 이날 매수하고 매수 매도 매도 반복이 계속되는 거야. 근데 결론적으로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루닛을 과거 이때 상승에 매수를 해놓고 떨어질 때 매도를 안 해요. 그게 핵심이에요. 거래대금이 증명을 하죠. 주가 올라갈 때는 이렇게 거래가 엄청 많이 터졌는데 빠질 때는 이렇게 거래대금이 없다. 이 위에서 매수를 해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도저히 팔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뭐 어느 정도 적당히 떨어졌으면 매도의 고민이라도 할 텐데, 손절의 고민이라도 할 텐데 그 손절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주가가 너무 많이 밀리니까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렇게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럼 얼마나 속상해요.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근데 오랜만에 올라와요. 어, 뭐지? 지켜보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력도 그걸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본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켜보는 동안에 음봉도 터지고 갈 것처럼 해놓고 또 윗꼬리 달리고 이러면은 내가 정말 답답해요. 내가 이러려고 주식했나 싶고 내 피 같은 돈 원금이라도 좀 건지자. 그 생각이 점점 누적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바로 안 보내는 거예요. 만약에 주가를 바로 보낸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일시에 다 같이 야, 이거 간다 간다 분위기 너무 좋아. 여기 있는 분들은 매도 안 해요. 심지어 분위기 너무 좋으니까 단타까지 들어오네. 제가 목적이 뭐라 그랬죠? 세력은 지금 과거의 이 물량을 빼앗아오는 게 목적이다. 아니 여기 내가 돈을 써서 막 올리는데 물량은 안 나오고 단타는 계속 들어오고, 그럼 세력 입장에서 돈만 쓰는 거거든요. 돈만? 뭐하러 그러겠냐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가를 이렇게 바로 올려주지 않고 여기서 눌림을 가지는 거다. 이 거래대금을 보시라는 거래대금을. 이 거래대금 누가 만들 수 있냐. 그 매집 들어와서 이 물량 잡아먹고 한번 해먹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루닛에 대해서 이 패턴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데, 뭐냐 하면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매집이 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죠? 내가 보유한 주식이 매집이 되고 있다면 내가 굳이 손절을 할 이유도 없고 걱정할 이유도 없이 마음 편안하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겠죠. 그죠? 추후에 큰 급등이 나올 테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보유한 주식이 매집이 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패턴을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 이 패턴을 좀 말씀을 드리고 방송해드리던 종목까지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적용까지 해드릴 건데, 어, 일단 이걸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에스와이스틸텍을 이 자리에서 방송해드린 적이 있어요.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에스와이스틸텍 이 패턴을 확인을 했고, 당시에 이렇게 시월 십육일 방송까지 해드렸는데, 당시에 제가 방송해드릴 때 에스와이스틸텍은 이 패턴이 떴고 매집 중인데 팔천 원, 구천 원까지 무난하게 올라갈 거다, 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 잠시 보여드리고 패턴이 뭔지 좀 알려드릴게요. 이 구간에 물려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지금 이 안에서 주가 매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매도 고민도 하고 있고 그 모든 물량들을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에스와이스틸텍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이, 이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에스와이스틸텍 시월 십육일에 말씀을 드렸죠. 매집 중이고 주가 지금 어, 십일월 십육일 최고가 육천백오십 원 찍혔는데 이거 뚫어냅니다. 뭐 뚫어내고 팔천 원, 구천 원? 뭐 거기까지 뭐 무리 없이 갈 거라고 보고요. 올라왔던 만큼 추가로 급등 나고요. 자, 들으셨죠? 어, 이날 에스와이스틸텍 시월 십육일에 주가가 사천칠백구십오 원이었고요. 당시에 제가 최고가 육천백오십 원 돌파하면서 팔천 원, 구천 원까지 무리 없이 갈 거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날 방송해드리고 나서 정말로 주가가 구천칠백칠십 원까지 올랐어요. 자, 이 패턴이 뭐냐면 이게 떴으면 여러분들 불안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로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당시에 제가 십육일날 방송해드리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쌍남이가 십칠일에 바로 다음 날이죠. 바로 다음 날에 문자까지 보내드렸거든요. 자, 에스와이스틸텍 시장가 매수합니다. 목표주가 팔천 원 이상이고요. 문자 신청하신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는 무료단체 알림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십칠일날 문자 드리고 나서 주가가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자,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이 패턴 확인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이렇게 패턴을 확인하고 저점에서 문자까지 드려요. 이 문자를 받으시는 방법은 자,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입니다. 화면에 있는 번호와 일치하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종목명을 보내시면은 우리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저점이 나타났을 때, 제가 원하는 패턴이 등장했을 때 문자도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참고로 잠시 좀 가리고요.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기셨을 때는 제가 뭐 다른 정보를 뭐 남기거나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다른 것들은 전혀 남기지 않고요. 이렇게 스틸텍이라고 저장한 거 보이시죠? 에스와이스틸텍의 스틸텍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에스와이스틸텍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만 드리는 이 문자 주소에 넣어서 에스와이스틸텍의 대응 문자 그걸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고 문자 남기셨을 때는 제가 뭐 급등주나 뭐 이런 다양한 종목들 시도 때도 없이 들어온 이런 문자가 아니라 여러분들 신청하신 종목의 대응, 그 대응 문자만 들어가니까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 사사일구 육돌치구 여기로 종목명이에요. 어, 패턴이 뭐냐면 세력은 잘 들으세요. 굉장히 간단하지만 너무 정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리 종목까지 적용을 해볼 건데 세력들이 물량을 물량을 모아야 주가를 올리겠죠. 그래서 우리 흔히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 뭐 자신들의 물량을 지키기 위해서 뭐 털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보면은 과거에 큰 거래대금이 터졌던 구간이 있어요. 이때 거래대금이 정말 많이 터졌죠. 그런데 조용히 횡보를 하다가 거래대금도 없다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주가가 상승 추세를 그려요. 근데 이 안에서 상승 추세를 그리면 당연히 누군가가 이제 대량으로 매수했다라는 걸 우리가 거래대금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해버리면 어차피 주가 올라도 사실상 이때 물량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가장 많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어떤 물량으로 이렇게 주가를 올리는지 우리는 의심을 해봐야 돼요. 즉 거래대금을 키우면서 사람들한테, 이때 매수했던 사람들한테 오랫동안 떨어졌다가 올라오잖아, 본전이니까 매도해 매도해 라고 하면서 위아래로 엄청 흔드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흔들다 보면은 점점 이 물량이 여기로 나오거든요. 그 물량을 받고 상승 추세 주다가 급등 슈팅을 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근데 이런 구간에서 급등 슈팅 준 다음에 물량을 한 번에 팔지 못해요. 왜냐하면 한 번에 물량을 팔면 종목이 순식간에 하한가를 갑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급등 슈팅을 주면은 사람들의 매수가 엄청 들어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정말로 내가 수익을 좀 내고 싶다, 내가 매집된 주식 제대로 공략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런 좋은 상승 추세, 즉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올리는 이런 세력들을 공략하면 어, 이런 상한가 두 번도 여러 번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은 앞으로 이런 저점 제가 방송하는 종목들 타점 보내드릴 거니까 꼭 문자 신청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종목명 남겨서 꼭 해놓으시고요. 앞으로 이런 방송들, 이런 저점에서 패턴이 뜨는 방송들을 자주 해드릴 거니까 꼭 영상 보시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는 혜택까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아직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 종목에 적용해서 봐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루닛 아직 이해 안 되시는 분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루닛의 주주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나 루닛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막 빠지고 있어. 갑자기 루닛을 여기서 매수하고 싶어요? 내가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앞으로 올라갈 거라는 어떤 확신이 있어야겠죠. 뭐 첫 번째는 뭐 재료가 될 것이고, 뭐 두 번째는 주가의 상승 추세가 될 것이고, 뭐 세 번째는 뭐 거래대금, 뭐 뭐가 됐든. 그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주가를 그래서 상승으로 바꿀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딱 봐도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죠. 주가의 추세가 주봉으로 보면은 계속 빠진단 말이에요. 계속. 이 안에서 계속 빠져요. 근데 만약에 얘가 뭐 악재가 있거나 모도를 주식이었다? 그럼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이 추세를 벗어나서. 근데 얘는 지금 올라가고 있죠. 애초에 이 추세를 바꾼 것 자체가 세력이 담았기 때문이고, 세력이 담았는데 가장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건 딱 봐도 이때 거래대금 봐도 심상치가 않죠. 정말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던 주식이라는 게 보이죠. 이 안에 지금 사람들이 엄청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럼 개인 투자자의 물량이 엄청 많은데 개인이 물량을 많이 갖고 있는 주식을 세력이 올려봤자 수익이 낼 수 없다는 것 다들 아시죠? 이 물량이 나오도록 흔드는 거예요. 이 물량이 나오도록 흔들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작정 올리기만 해야겠어요? 위아래로 엄청 흔들어. 그럼 내가 막 손절해야 되나 이거 매수해야 되나 엄청 고민이 됩니다. 그러다가 점점 뭐가 커지냐? 원금 회복에 대한 욕구가 엄청 커진다. 본전이라도 챙기자. 이 생각이 내, 내 온몸을 지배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무슨 얘기합니까? 어? 아니 세력들은 왜 자꾸 어? 뭐 매집을 하면 빨리 좀 올려주지 왜 이렇게 안 가는 거야? 좀 시원시원하게 움직여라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에 내가 주도권이 넘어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도권이. 주도권이 세력한테 넘어가서는 안 된다. 종목을 올리고 내리고는 당연히 세력의 마음이지만 세력이 만들어내는 흐름대로 세력이 아 오늘은 좀 공포감 좀 심어주면서 물량 좀 털어내자 하면서 매도 안 된다는 거예요. 세력이 이제 좀 주가 올려주면서 희망감을 좀 심어주자 매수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런 희망감을 줄 때는 대량 거래도 터지고 하지만 그때는 뭐 초단타 관점을 보는 게 가장 좋고 초보자분들께서는 야 이거 계속 희망 고문하고 공포 주고 희망 고문하고 공포 주고 이러는 거 왜 그러는 거지? 돈을 쓰고 있는데 이걸 파악하고 저점 공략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루닛같이 이렇게 막 올라가는 종목 이런 자리에서 안 들어갑니다. 내가 루닛 이런 자리에서 잡았으면 좋았을 걸 한다면 지금 그 시기가 다시 온 거예요. 거래대금이 증명하지 않습니까? 그걸 내가 잡고 싶다면 우리 방송 구독하시고 그냥 방송 지나칠 게 아니라 문자 남겨서 대응 받으시라는 거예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반복된 우연은 필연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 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주식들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월봉 보세요. 깔끔하지 않습니까? 돈 들어왔고 딱 봐도 어떻게 돼요? 제가 예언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루닛 오늘 십이월 오일 촬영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오일 루닛 오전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현재 루네, 루닛의 주당 가격 육만 사천이백 원 기록하고 있는데 이 루닛은 매집이 되고 있고 매집이 되고 있고 조만간 십만 원, 십만 원 이상 갑니다. 십만 원 이상 간다고 분명히 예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매수를 해야 되고 십만 원 이상 가는 관점으로 종목을 공략해야 돼요. 엄청난 폭등이 나올 겁니다. 그 물량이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물량 뚫어내면은 주가 십만 원 간다는 거예요. 이 자리까지. 일 차입니다. 심지어 일 차 목표 주가가 십만 원이고 이 매물대 다 소화하고 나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 십삼만 원 못 가겠습니까? 신고가 갑니다. 함께 루닛 매집을 하기 시작한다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되겠죠. 내가 혹시라도 루닛 지금 뭐 도저히 뭐 추가 매수나 뭐 이럴 여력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 빚내서 뭐 대출해서 매, 매수하셔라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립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그냥 제가 여러분, 루닛 매집 끝냈고 주가 올라가는데 우리 이때 매도할 테니까 매도합시다 라고 하는 거, 그 문자 보시고 함께 대응하자는 거예요. 이때 내가 못 팔았다면 이번 상승 흐름은 제대로 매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내가 열심히 지금까지 기다려왔는데 마음 졸여왔는데 고작 이거 먹고 나갈 겁니까? 물론 그러실 거라면 말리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정말 한번 부딪혀 보겠다. 나는 이 주식 원통하고 속상해서 이딴 가격에 못 나간다. 내가 기다린 세월이 얼만데 라고 하신다면 문자 남기세요. 제가 확실하게 요 세력들 두들겨 패드리겠습니다. 공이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루닛이라고 루닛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루닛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는 단체 문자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루닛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